안녕하세요. 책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오늘은 운동하러 가야하는데, 작가 이진송, 이화여자대학교 국어국문과 여성학 전공, 동대학원에서 한국현대소설 박사과정 수료, 저서로는 연애하지 않을 자유, 하지 않아도 나는 여자입니다. 하찮은 체력, 보통 여자의 괜찮은 운동일기. 저는 이 책을 읽고 여기에 이 책을 쓰신 작가님이 끝없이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운동을 하시더라고요. 헬스, 필라테스, 수영, 승마, 복싱, 정말 계속 운동 종목이 나와서 정말 대단하시다. 그런 생각이 일단 들었고, 저는 정말 이렇게 운동에 관해서는 도전한 게 없구나. 제가 유일하게 할 줄 아는 운동은 스키하고 산 오르기, 걷기? 진짜 다른 운동은 딱히 배워본 적이 없어서 조금 반성하게도 되는 시간이었어요. 책을 소개할게요. 프롤로그. 준비한 체력이 소진되어 더 이상 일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주인, 인터넷에서 유명한 짤이다. 이 짤이 인기를 끈 이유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체력 부족으로 하루가 버거운 느낌에 공감하기 때문이다. 임금이 정당한 노동의 대가가 아니라 욕먹는 값이라고 설득하는 헛소리는 내가 돈을 받았으니 이 정도는 감수해야 한다면서 개인을 손안의 귤처럼 주무르려 든다. 마법의 단어, 스트레스는 몸과 마음을 갉아먹는다. 체력이 떨어지면 사소한 실수에도 지나치게 엄격해지고 퇴근하고 만나는 가족에게도 짜증이 난다. 다정도 체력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그렇게 점점 실감하는 것이다. 맞아요. 체력이 다 소진되고 너무 힘들면 다정할 수가 없고 친절할 수도 없죠. 내가 한없이 초라하고 남루하게 느껴지는 날, 사소한 일에 서운함이 폭발하고 누군가 원망스러운 날, 살아보겠다고 운동을 꿈찌럭꿈찌럭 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는 생각이 드는 날, 바로 그 순간 몸을 움직이고 땀을 흘려야 한다고 합니다. 운동이 끝나면 방금 전까지 내가 무엇 때문에 괴로워했는지 자주 잊어버린다. 우울과 분노에 사로잡혀 누워있을 때 침대는 나를 삼키는 거대한 늪이다. 이 말에 정말 동감했어요. 저도 기분 안 좋아가지고 우울하거나 이럴 때 집에 있으면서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거나 하면 더 늪에 빠지더라고요.
20살부터 지금까지 헬스클럽 회원님으로 살았던 조각의 기간을 합치면 6년은 좋게 넘는다. 이분은 살이 빠지면 쉬었다가 살이 다시 찌면 다시 또 나갔다가 그렇게 반복을 하셨다고 합니다. 다쳐라 갈비. 필라테스 수업에 처음 들어갔을 때 선생님이 외쳤다. 립 닫으세요. 립 닫아. 립? 립? 나는 입술이 합 다물었다. 선생님이 가웃거리면서 다가와서 내 갈비뼈에 손을 얹었다. 아, 내가 수줍어하며 몸을 웅크리든 말든 선생님이 손에 힘을 주면서 소리쳤다. 립 열린 거 봐. 닫으라니까요. 립 꽉 닫아. 그제야 립이 갈비. 내가 아웃백에서 처음 폭립이라는 걸 발음할 때 해본 그 립이라는 거를 깨달았대요. 필라테스 호흡법. 양쪽 갈비뼈를 열고 내쉴 때는 입으로 숨을 뱉으면서 갈비뼈를 닫는다. 아, 그게 호흡법인가 봐요. 호흡을 제대로 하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 가끔 필라테스를 하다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사람이 있는데 힘든 동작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숨을 참은 까닭이다. 운동을 싫어하는 사람은 숨쉬기 운동이면 충분하다라고 주장한다. 자매품으로 밥숟가락보다 무거운 건 들 필요가 없다. <laughs> 재밌네요, 표현이. 악마는 프라다를 입고 인싸는 수영장에 다닌다. 아니다. 인싸는 어디에나 있다. 특히 운동 공간의 인싸는 경력이 찰수록 친화력과 오지랖도 함께 차오르고 아드레날린이 분비된 상태에서 그런지 활력이 넘친다. 중년 여성들의 인싸력은 유리알처럼 연약한 2030 여성들의 퍼스널 스페이스를 뚫고 훅 들어온다. 금쪽 같은 여자 트레이너. 많은 여성이 헬스나 PT를 등록할 때 남자 코치에 대한 거부감으로 망설인다. 전문가에게 운동을 배운다는 사실만 놓고 보면 뭐가 문제겠냐만 현실적으로는 여러 문제가 있다. 몸매나 얼굴 평가의 대상이 되는 건 아닐까? 아, 저도 전에 헬스를 다녀볼까 했는데 대부분 남자분들이 이 헬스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코치님이 좀 남자분인 게 불편하고 아, 그냥 다니지 말자 하면서 망설이다가 늘 한 번도 다녀보지 못했네요. 일확천금의 꿈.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다. 불로소득이라는 말에 가슴이 뛰고 노력보다는 타고난 재능으로 쓸어버리는 게 천재에게 매혹된다. 오죽하면 요즘의 덕담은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길 가다 돈 주우세요. 하는 일마다 얼렁뚱땅 잘 되세요. 다 운동에 임하는 자세도 비슷하다.
새 운동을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조건을 최적의 상태로 맞춰놓고 경과를 관찰한다. 그래서 초기 운동은 언제나 의욕이 넘친다. 이 운동이 내 몸 상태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낱낱이 알고 싶기 때문에 수업에 빠지거나 폭식을 하지 않는다. 나의 운동 위기는 언제나 조금 익숙해졌을 때 찾아온다. 요가 파이어. 회원님은 두근두근 숨을 죽지 않을 만큼만 쉬고 계세요. 요가는 나처럼 성질이 급한 사람에게 꼭 필요한 운동이다. 문제는 성질이 급한 사람은 보통 요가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못 견디는 바람에 결국 요가로 급한 성질을 다스린 데 실패한다는 아이러니였다. 핫바 바디의 역습. 나는 핫바 바디다. 핫바디가 아니고 여러분이 아는 그 핫바. 맞습니다. 근육량이 적고 전체적으로 살이 무르다. 아, 저도 핫바인지 궁금하네요. 핫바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산을 오를 때 목표만 보는 사람이 있고 눈앞의 풍경과 꽃과 풀과 흙과 나무의 냄새를 더 중시하는 사람이 있다. 운동의 쾌적은 퀘스트를 깨듯 쭉쭉 나아가는 전진형보다 어제보다 조금 더 떨어진 지점을 찍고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가는 나선형에 더 가깝다. 변화하는 몸은 이미 깬 판과 달리 나와 단절되거나 지나가지 않고 매번 똑같은 위기나 다른 변수에 봉착하기도 한다. 그러니 얼마나 멀리 가느냐보다 얼마나 꾸준히 나가고 돌아오기를 반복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아, 맞아요. 운동도 계속 반복, 쉬지 않고 반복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운동의 기능과 체력 향상에 집중하게 되면서 음식에 대한 감각도 달라졌다. 영양소와 질의 차원에서 접근하자 먹어야 할 것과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것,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것의 구별이 뚜렷해졌다. 아침에 아쿠아로빅을 하면 공복에 물에서 논 여파로 무척이나 허기가 진다. 그럴 때 몸속은 무엇이든 그대로 받아들일 준비가 된 흰 도화지 혹은 진공 청소기 같다. 운동하고 많이 먹으면 건강한 돼지가 된다지만 운동 직후가 제일 음식이 입에 짝짝 붙고 소화가 잘 된다. 필라테스를 가던 저녁에는 가볍게 먹는다. 배불리 먹으면 운동할 때 너무 힘들다.
맨 얼굴로 땀 범벅이 될 자유. 수영장에서 화장한 얼굴을 마주쳤을 때 그 기괴한 기분이 되살아났다. 수영장은 나에게 독이 든 성배 같다. 수영장의 물에 대한 불신은 여러 사람이 전신을 담근 물을 공유한다는 데서 기인한다. 그래서 수영복을 입기 전, 물에 들어가기 전 깨끗하게 씻는 과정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운동 시간만이라도 외모에서 자유로워지면 좋겠지만 모두의 내면이나 의지에는 차이가 있으니 한국인이라면 솔깃할 수밖에 없는 궁합의 차원에서 한번 접근해 보겠다. 화장과 운동은 최악의 상성이다. 운동은 화장을 지우고 화장은 운동 능력을 봉인한다. 화장은 땀과 열기에 봄눈처럼 사라져버린다. 시간도 화장품도 아깝다. 운동할 때는 지금 내 몸 상태와 동작에 가장 집중해야 하는데 화장이 번졌는지 지워졌는지 신경 쓰면 집중력이 분산된다. 류은숙 작가의 아무튼 피트니스에는 체육관의 운동, 체육관의 노동이라는 글이 있다. 트레이너의 열악한 노동 환경, 감정 노동에 관한 부분이 눈에 띄었다. 상냥함이 의무인 체육관 쌤은 언제나 웃어야 하고 열정적이기까지 해야 한다는 부분에서 많이 공감하고 반성했다. 운동 초보는 사소한 요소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같이 운동하는 사람의 텐션에 영향을 많이 받는 법이지만 결국 스스로의 감정을 컨트롤하고 돌봐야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나에게 여러 얼굴과 억양과 목소리가 있듯 선생님도 그럴 것이다. 운동을 가르치는 선생님에게 언제나 친절하거나 명랑할 의무는 없다. 운동을 배우러 온 나 역시 선생님이 웃지 않는다고 겁먹을 필요가 없다. 나는 그저 운동을 잘 배우고 싶다. 그리고 나의 운동 선생님들이 적절한 대우를 받기를 원한다. 여기저기 운동을 배우러 다닐 때 나의 스승들은 말했다. 운동 좀 해봤네요. 감 있어요. 운동신경이 없다고 자책하던 나는 고래라도 된 양 칭찬에 춤을 추며 남은 체력을 몽땅 쏟아부었다. 훨씬 좋아졌어요. 와, 체력 많이 올라왔어요. 그런 말을 들으면 땀에 푹 젖은 장아찌가 되어도 뿌듯했다. 진짜인 줄 알았다. 내게 했던 것과 똑같은 말을 하며 회원님을 사정없이 굴리는 선생님을 보기 전까지는 옷가게의 점원의 언니 꺼내, 식당 사장님의 다 맛있어요 같은 멘트가 귓가를 스쳐갔다. 그냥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하는 말이라는 거죠.
근력 운동은 지금 수준으로 유지하되 유산소 운동의 비중을 늘리고 체지방이 많으니 식이조절을 하라는 진단을 받았다. 선생님은 식이조절을 하면 살은 빠질 수밖에 없다고 단언했다. 그 말은 과학적으로 사실일 것이다. 우리 사회는 나이든 병든 몸을 혐오하고 배제한다. 모든 인간은 나이 들고 신체 능력이 약화되기 마련이지만 그런 몸이 어떤 운동을 하면서 잘 살아갈 수 있는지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 나는 2019년 1월에 김혜순 선생님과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점점 비혼 이라는 대담집을 출간했다. 78세 김혜순 선생님은 평생 비혼으로 살아오면서 습득한 노하우나 삶의 태도를 비혼 꿈나무에게 다양하게 아낌없이 풀어주셨다. 2017년 겨울 선생님은 나와 처음 만났을 때 두 가지를 물으셨다. 아침밥 먹었어? 운동은 하냐? 그럴 때 나는 당당할 수 없었다. 아침도 안 먹었고 운동도 안 했으니까. 선생님에게 자극받아 운동을 시작했고 선생님의 삶은 그 자체로 나에게 많은 가능성을 제시하고 나를 위로한다. 꾸준한 운동과 체력 관리의 중요성을 체감한 것이다. 선생님은 40대가 되면서 체력이 달리는 것을 느끼고 운동을 시작했다. 선생님의 평생 운동은 요가이다. 40대에 시작했으니 인생의 절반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요가를 해온 셈이다. 요가원에서 갈 필요도 없고 혼자서도 잘해요 라는 경지에 이르렀다. 여인에게 뜀질을 가르쳐서 조선의 망조가 든다. 지금보다 훨씬 더 신체 자유가 제약되고 체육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을 때 15, 16 여자아이의 몸에는 어떤 경험이 새겨졌을까? 여성근대 체육 역사는 1892년 이화학당 제3대 당장인 조세핀 오필리아 페인이 학생에게 체조를 가르치면서 시작되었다. 콜레라 같은 전염병이 쉽게 퍼지는 현실에서 페인은 학생들의 체력 향상을 목적으로 체조 수업을 도입했다. 이화학당에서 처음으로 여학생들에게 손을 번쩍 들어 올리고 발가랑이를 벌리며 뜀질을 시키는 체조를 시작했다. 그런데 이 일로 사회가 발칵 뒤집혀졌다. 저도 이거 서프라이즈에서 본 기억이 나요. 한성부에서 이화학당 공문을 내어 체조를 즉각 중단하라고 했대요.
우리는 먼 과거 여성을 미개하고 불행한 가부장제 피해자로 상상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여성 체육의 역사를 훑어보면 다양한 분야에서 역량을 뽐낸 여성이 가득하다. 최초의 여성운동에 최초의 체육교자, 다양한 운동 종목을 섭렵하고 때로는 남학생과 동일한 수준의 구보를 해낸 여학생들, 여성 체육 역사는 흥미로운 기록투성이다. 체조 좀 했다고 끌고 가고 가족회의를 소집하는 시대의 압박과 그 속에서도 치마 저고리를 입고 농구와 축구를 즐기는 개인의 고군분투가 엎치락 뒤치락 공존했다. 그 시절 운동 선배를 생각하면 어딘가 애틋해진다. 저자가 대학원 다닐 때 지도교수님이 조언했다. 학자는 성직자처럼 살아야 한다. 규칙적으로 먹고 무조건 운동해라. 나보다 일찍 운동을 시작했거나 오래 한 사람들이 보인다. 이 속도와 방향대로 꾸준히 나아가면 석 달 후, 1년 후, 10년 후 나는 어떤 모습일까? 이제 막 출발한 나는 내세울 만한 성취와 성과는 없다. 대신 누군가 지금 당장 운동을 시작하면 사이좋은 페이스메이커가 될 수 있다. 이제 뭐 빼도 박도 못한다. 큰일 났다. 운동 에세이를 냈으니 난 앞으로 이 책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한다. 또 은퇴기가 와서 둘어눕더라도 누가 귀에 대고 오늘은 운동하러 가야하는데 라고 속삭이면 벌떡 일어나 맨손 체조라도 해야 하는 것이다. 틈만 보이면 농땡이를 피우고 싶어하는 이 운동 유목민을 감시해주세요. 저는 처음에는 별로 재미있는지 모르고 그냥 덤덤하게 읽었는데 갈수록 이야기가 재밌더라고요. 저는 요즘에 산 오르기를 매일 하는데 제가 좀 다이어트도 좀 할 겸 건강해지자 하고 시작을 했는데 제가 그렇게 조금 살이 좀 빠졌으면 할 때는 그렇게 안 빠지더니 이제 몇 달 조금 지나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조금씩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유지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서 꾸준히 열심히 이 저자처럼 노력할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 가지 운동, 가까운 현관문을 바로 여시고 걷기라도 하시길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